진짜 예쁜 게 많아요. 아, 빨리 넘어갑시다. 오늘 할 게 많아요. 미쳤죠? 여러분, 이거 미쳤어요. 이 아이를 안 데려오면 내 심장이 멎을 것 같아서. 안녕하세요, 라구하마입니다. 방금 광장시장에 다녀와서 이렇게 많은 아이들을 데려왔는데요. 어, 지금 시장에, 지금 시장 갔다가 집에 막 와가지고 지금 머리도 완전 엉망이고 상태도 진짜 에바 세바인데 이 행복한 마음을 여러분들이랑 얼른 나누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진짜 예쁜 거 겁나 많거든요. 그리고 이번에는 특히나 이제 다음 주에 크리스마스 방송, 다다음 주에 잡화 특집 하기 때문에 진짜 예쁜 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빨리 여러분들이랑 이 행복감을 나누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힘들어 뒤지겠는데 지금. <laughs> 일단 위에 있는 거부터 할게요. 자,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laughs> 보이십니까? 짜잔! 스커트예요, 스커트! 스커트인데 제가 이번에는 밴딩 없는 스커트는 쳐다도 보지 않았습니다. 토마토인데 약간 빛바랜 토마토 느낌? 완전 크리스마스 스커트잖아. 그리고 뒤에 밴딩이 이렇게 많이 늘어나진 않는데 이렇게 부분 밴딩이 있어가지고 밥 먹고 안 먹고 걱정할 필요 없는 체크무늬 스커트입니다. 게다가 모직이야. 이거 너무 예쁘잖아요. 이거 옆에 플리츠도 살짝 있어요. 완전 크리스마스 스커트. 이런 거 하나 사봤고요. 우리 언니들이 좋아하면 좋겠다. 그 다음에 여러분, 그 다음에 이건데요. 아, 뭐야, 화면에 왜 이렇게 쌩 빨간색으로 나와. 에이프런입니다. 에이프런인데요, 여러분. 이거 그냥 에이프런 아니에요. 아니, 이거 이렇게 생 토마토색 빨간색 아니고요. 약간 버건디 느낌 나는 채도 낮은 빨간색이에요. 여기 옆에 이렇게 프릴 달려있고 여기 이렇게 꽃 자수 디테일이 있는 거 보세요. 그리고 주머니도 이렇게 뭔가 뽀잉뽀잉 이렇게 나와있고 되게 긴 에이프런인데 이게 뒤에는 이렇게 리본으로 이렇게 묶는 거예요. 여기 안에다가 리본 블라우스 입고 아니면 비카라 블라우스 같은 거 입고 안에다가 레이스 속치마 입고, 아, 이거 입어주면 아, 그런 상상을 하면서 사왔습니다. 네. 근데 시장에서 사면 문제점이 콕콕이 이염들 같은 게 있을 수 있어요. 온라인 도매샵에서 사면 그런 콕콕이 이염들은 잘 보지, 잘 안 보이거든요. 잘 없거든요. 오늘 내일 잘 검수하고 잘 지워야 돼요. 그 다음에는 우리 니트 나왔네요. 짜잔! 꽃자수가 이렇게 쓰리디로 돼 있어요. 기계자수로 나올 수 없죠. 손자수. 짜임도 너무 예쁘고 딱 입었을 때 핏도 딱 떨어지는 게 너무 예뻐가지고 사봤습니다. 이런 아이보리색 가디건은 크리스마스 때 시즌뿐만 아니라 당연히 어떤 시즌에든 잘 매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 사봤어요. 보이는 족족 사와야 돼요. 저는 꽃무늬 아이보리 니트는 진짜 휘뚜루마뚜루 템이라. 그래서 보이는 족족 샀어요. 네, 또 샀습니다. 네, 요거는 <laughs> 요거는 약간 가을 꽃무늬 느낌? 이렇게 보시면 약간 갈색, 초록색, 카키색 해가지고 약간 차분한 느낌의 가디건이에요. 근데 요런 아방한 퍼프 소매가 진짜 핏을 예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샀는데 얘랑 같이 하면 진짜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산 치마가 있거든요. 그게 어딨지? 얘랑 얘랑 이렇게 하면 진짜 예쁠 것 같아서 샀는데 짜잔! <laughs> 체크무늬. 저 체크무늬 성애자인 거 아시죠, 여러분? 이것도 여러분 놀랍게도 밴딩이 있습니다. 밴딩이 있는데 모직이야. 미쳤죠? 약간 이 화면엔 진짜 주황색으로 나오는데 약간 코랄빛이에요. 코랄빛인데 이제 채도 낮은 코랄빛? 이렇게 아래로 촤르르 퍼지는 체크무늬 모직 스커트인데 얘랑 색감이 너무 잘 맞잖아요. 그래서 이거 두 개 같이 코디하려고 이렇게 사왔어요. 여러분 진짜 저는 저는 여러분 있잖아요. 저는 진짜 빈티지 샵이 천직인 것 같아요. 진짜. 아니 이렇게 대량으로 한 번씩 쇼핑을 할 수 있는 게 솔직히 일반 쇼핑몰 사장님들은 이렇게 대량으로 쇼핑은 못 하잖아요. 같은 옷을 대량으로 가져오시는 거지. 아, 빨리 넘어갑시다. 오늘 할 게 많아요. 아, 그리고 제가 목폴라를 잘 안 입긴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크리스마스 특집 때 목폴라를 레이어드 하면 예쁠 것 같아서 짜잔! 목폴라도 그냥 목폴라 사올 수 없지. 요런 하얀색 쓰리디 꽃 자수가 들어있는 이런 목폴라를 하나 사봤습니다. 핏은 되게 베이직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보들보들하고 그래가지고 얘를 사봤어요. 이런 목폴라에다가 아무거나 레이어드해도 진짜 예쁘죠. 예를 들어 요런 가디건! <laughs> 여러분 이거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이거는 크리스마스 때 내놓으려고 산 애는 아니고 얘는 약간 봄 넘어갈 때쯤 내놓으면 진짜 잘 팔릴 것 같은데 사실 언제 내놓아도 잘 팔릴 것 같아. 이거 봐봐요. 이렇게 천으로 조각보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게다가 여기 마이멜로디 이런 브로치까지 달아주셨어요. 여기 이런 식으로. 헉, 이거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사왔어요. 안 살 수가 없었겠죠, 여러분. 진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아, 솔직히 대장템은 좀 이따가 깔려고 그랬는데 자꾸 눈에 밟혀서 지금 까야겠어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아, 놀라셔도 돼요. 아, 놀랄 수밖에 없어 이건. 짜잔. 미쳤죠? 여러분 이거 미쳤어요. 이거 미쳤어요 진짜. 이거 색감 봐봐요. 이거 딸기 우유빛 테두리에다가 폼폼이 잔뜩 들어가 있는 데다가 여기 소매 끝에도 딸기 우유빛이야. 그리고 장미 뒷부분까지. 미쳤죠? 미쳤잖아. 이거 미쳤어요? 안 미쳤어요? 이거. 이거는 크리스마스 에디션으로 내놓아도 좋을 것 같고 사실 언제 내놓아도 잘 팔릴 것 같은 아이인데 너무 예쁘잖아. 보자마자 사왔어요 이거. 이런 건 이염 있어도 내가 열심히 닦아서 한번 팔아보겠다 하는 마음으로 사왔습니다. 너무 예쁘잖아. 아, 팔, 소매 봐봐요. 아, 잘 샀어. 잘했어 내 자신. 오늘 가기 잘했어. 이거 내일 갔으면 없었을 거야. 아, 그리고 제가 그냥 베이직한 캐시미어 목폴라를 하나 샀어요. 이건 캐시미어 목폴라인데 얘가 이염도 조금 있고 그러긴 한데 되게 보들보들해요. 근데 얘 때문에 산 건 아니고 얘가 얘랑 이렇게 같이 코디가 돼 있었거든요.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이 아이 이렇게 이렇게 봤을 때도 진짜 예쁘긴 한데 여기에 목폴라가 레이어드 되어 있었을 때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이게 넥라인이 넓잖아요. 그래가지고 목폴라랑 레이어드 해야겠다 했는데 사장님께서 이거를 막 좀 비싸게 파시려는 거예요. 이거 캐시미어에서 좀 비쌀 수밖에 없어요 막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 목폴라랑 같이 코디돼 있을 때 너무 예뻐가지고 목폴라도 같이 살려 한 건데 이게 너무 비싸가지고 그냥 집에 있는 목폴라랑 코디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했더니 사장님께서 조금 저렴하게 해주셨는데 뭐 나쁘지 않은 가격에 해주셔가지고 같이 데려왔어요. 이렇게 세트. 아, 힘들어. 저 집에 와서 물 한 잔도 안 마셨네. 좀 음료수 좀 마시고 올게요. 코코아 타왔어요. 스위스미스. My favorite. 이제 다시 까봅시다. 어머 여러분 있잖아요. 이번에 제가 가가지고 겨울 치마를 좀 많이 봤어요. 겨울 치마를. 왜냐면 제가 맨날 니트만 사다 보니까 아래 매치할 치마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너무 예쁘죠? 이거는 크리스마스 때뿐만 아니라 그냥 아무 때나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은, 이건 진짜 안 팔리면 내가 입을 거야. 이거 약간 보랏빛, 자주빛 돌면서 되게 색감이 진짜 오묘한 느낌? 게다가 밴딩 미쳤죠? 모직이에요. 미쳤죠? 안감 있어요.
왜 안 사? 그래서 사왔어요. 대박. 아, 치마 얼마 안 남았으니까 치마 먼저 다 싹 할게요. 아, 요거. 요거가 미디 스커트인데 조금 비쌌어요, 얘는. 얘는 좀 비쌌는데 제가 데려온 이유가 그냥 그레이 플리츠 모직 스커트 같은데 밴딩 있고 이거부터 대박이죠? 근데 여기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요 자주빛 선. 아니 이거 어쩔 거야. 이거 크리스마스에 팔아도 되고 크리스마스 아닐 때 팔아도 괜찮은, 어디든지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데 심지어 모직인데 밴딩인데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패턴이. 그래서 조금 값이 나갔는데도 얘는 사왔어요. 플리츠 체크무늬 스커트가 그렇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저는. 사실 잘 팔리진 않는데. <laughs> 그 다음에 스커트가 이제 두 개 남았다. 짜잔! 이거는 완전 크리스마스 스커트로 샀어요. 왜냐면 이게 빨간색 체크일 뿐만 아니라 여기 이렇게 버클이 포인트로 달려있어요. 게다가 어, 이거 밴딩, 겁나 많이 늘어난 밴딩. 그리고 모직이고 얘도 약간의 플리츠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에디션으로 내놓으면 너무 딱 산타 할아버지잖아요. 그래서 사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치마, 마지막 치마. 이번에는 파랑색이에요. 파랑색. 파랑색 이걸 왜 샀냐면 제가 파랑색 가디건, 파랑색 포인트 되는 하얀색 가디건 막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아래에다가 매치할 만한 치마가 없어서 파란색 체크무늬 스커트도 이렇게 사와봤습니다. 모직까지는 아니다, 얘는. 면인 것 같은데 약간 두꺼워요. 두꺼운 면. 안감 있고 이것도 진짜 색감이 미쳤어요. 약간 저는 이런 보색 대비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노란빛 베이지에다가 남색. 이게 너무 예뻐요. 저번에 우리 라방 때 우리 구독자분께서 프리벨라 옷 예쁘다고 엄청 해주셔가지고 제가 자신감을 얻어가지고 내 눈에 예쁘면 고객님들 눈에도 예쁠 거야 이런 자신감으로 근자감? 예, 아무튼 제 눈에 예쁜 거는 다 사왔습니다. 그리고 블라우스, 블라우스를 하나 사왔는데요. 제가 비카라 블라우스는 아직 안 팔린 게 있어요. 근데 요 리본, 아까 그 에이프런 할 때 리본깔 이런 거 레이어드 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리본 블라우스 사왔습니다. 아, 그리고 아, 요거 가디건 마저 해야겠다. 가디, 완전 크리스마스 가디건 하나 발견했는데요. 짜잔! 크리스마스라고 해서 빨간색만 팔면 어 나는 빨간색 싫은데 이런 분들도 계실 수 있잖아요. 사실 저도 빨간 빨간한 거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약간 채도 낮은 느낌으로, 약간 이제 시크한 느낌으로도 입을 수 있는 그런 크리스마스 가디건 니트 요걸 가져왔습니다. 이거 너무 예쁘죠? 이 핏도 진짜 예쁘더라고요. 약간 이렇게 안에가 시보리가 잡혀가지고 이렇게 접어서 입으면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사왔습니다. 가까이서 보면 무늬도 완전 노르딕하면서 크리스마스 무늬예요. 그래서 얘도 사왔어요. 그리고 이제 옷은 하나 남았어. 잡화류들이 조금 남았는데 이거는 아, 이거 그 제가 저번에 사온 그 약간 솜이불 같은 그런 갈색 카키색 꽃무늬 가디건 있잖아요. 그거가 안 팔렸거든요. 안 팔렸는데 그런 거 비슷한 거 하나 더 사왔어요. 왜냐면 이거는 진짜 안 팔리면 내가 입으려고. 진짜로. 이거는 심지어 비싸요. 비싸게 주고 산 거예요. 비싸게 주고 샀는데 너무 내 스타일이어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보세요. 장꽃무늬, 체크무늬. 둘 다 내가 좋아하는 거잖아. 안에 다 장꽃무늬, 체크무늬 이렇게 돼 있고 소매, 체크무늬. 아 이거 그리고 진짜 부드러워요. 진짜 부드럽고 안에 안감도 미쳤어요. 무슨 실크로 안감을 만들었나봐. 안감도 너무 부드럽고 사실 지금은 날씨가 좀 추워져서 단독으로만 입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슬픈데 약간 코트 안에 껴 입어가지고 약간 요 부분만 나오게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 <gasps> 너무 예쁠 것 같아. 짜도 안 팔리면 내가 입으려고 샀어요. 이거 진짜 너무 예쁘잖아. 제가 보자마자 너무 감탄을 했더니 사장님께서 내가 이걸 살 줄 알고 가격을 좀 높게 부르셨어요. 그래서 깎, 조금 깎았지만 깎아도 비쌌다. 근데 너무 예쁘다. 그 다음에 잡화류들이 조금 남았는데 제가 다음 주는 크리스마스 특집이나 다다음 주는 잡화 특집이에요. 아, 말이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예요? 요즘 따라 말이 너무 안 나와요. 라방 때도 말이 안 나와가지고 약간 버벅버벅 되는데 너무 프로페셔널해 보이지 않잖아. 그런 모습 보이기 싫은데 아무튼 말이 잘 안 나오네요, 요즘. 일단은 짜잔! 요 꽃무늬 가방. 에코백이에요, 에코백. 꽃무늬 가방인데 이거 장꽃무늬 가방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이거 브랜드가 캐스키스턴. 어디서 많이 봤다 싶었는데 캐스키스. 저번에 식사동에서 제가 사온 이 꽃무늬 가방이랑 같은 브랜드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약간 믿고 구매했어요. 예쁘잖아. 안에 이렇게 보조주머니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가방을 하나 더 사왔어요. 가방을 짜잔! 요런 마름모 무늬 가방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가죽끈으로 돼 있는 거를 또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이렇게 사왔습니다. 이거 되게 앤틱하고 빈티지해 보이지 않나요? 이거 이렇게 들고 다니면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사왔습니다. 그 다음에 잡화만 몇 개 남았는데요. 제가 진짜 빈티지 앤틱 소품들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 유튜브 초창기 때부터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알리랑 이런 데서 앤틱 소품 진짜 많이 샀거든요. 나 빈티지샵 사장 구제시장에서 샀다. 이제 구제시장에서 앤틱 소품들 사왔다 이 말입니다. 짜잔! 완전 유럽이죠. Blanket이에요, blanket. 이거 약간 크리스마스 특집으로다가 집에 이렇게 테이블 러너로 깔아놔도 되고 아니면 크리스마스 특집으로다가 소파 위에 이렇게 얹어놔도 되고 그래가지고 얘는 약간 크리스마스 때 팔면 좋을 것 같아서 잡화 라방에 등장을 시킬 계획으로 사온 거긴 하지만 다음 주 라방 때 한번 소개해드려보려고요. 혹시 소파에 이렇게 이렇게 좀 놓고 싶은 사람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너무 귀엽죠? 음, 너무 귀여워. 그리고 이거 뭐게요? 이거 뭐게요? 이거 사실 뭘, 아, 뭘로 써도 상관없긴 해요. 근데 이게 쿠션 커버예요. 쿠션 커버. 그냥 이런 보통 소파에 놓는 정사각형 쿠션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 놓, 넣을 수 있게 뒤에 이렇게 지퍼가 있거든요. 너무 예쁘잖아. 너무 예뻐. 사봤어요. 그리고 그리고 짜잔! 이거 뭐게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약간 행주 느낌? 근데 이게 뭔지 모르면 뭐 어때? 자수가 너무 예쁘잖아요. 이거 손자수예요, 손자수. 이렇게 돼가지고 손수건으로 사용해도 되고 행주로 사용해도 되겠지만 이거 그냥 벽에다가 이렇게 액자들이랑 같이 패브릭 포스터 마냥 걸어놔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아니면 그냥 액자 안에다가 이거 이렇게 접어가지고 자수 한쪽 면만 보이게 액자 안에다가 넣어도 너무 예쁠 것 같다. 이건 안 팔리면 내가 써야지. 아, 그 다음에 테이블 러너를 하나 사왔는데요. 이거 사올 수밖에 없었어요. 짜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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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잖아요. 이거 보세요. 이거 다 손자수예요. 이거 다 손자수. 이렇게 자수를 한 천을 이렇게 또 꼬매가지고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렇게 테이블 러너를 만든 거예요. 헉, 이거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앤틱하고. 저희 집에 테이블 러너가 필요한 식탁은 없지만 누군가의 집에는 식탁이 있지 않을까요? 거기에 테이블 러너가 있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사왔어요. 아니면 행거 위에 먼지 앉지 말라고 이렇게 놔두는 용으로 써도 괜찮을 것 같고, 일단은 너무 예뻐서 샀어요. 심장이 너무 아파서 이 아이를 안 데려오면 내 심장이 멎을 것 같아서 사왔습니다. 그리고요, 마지막, 드디어 마지막 아이예요. 마지막인데 이 아이는 오염이 좀 있어서 세탁을 해야 되는데, 일단 테두리에 레이스 있죠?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엄청 길어요. 이렇게 한, 이렇게 뾰족이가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있어요. 이렇게 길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커튼 같은 거에 커튼 꼭대기 부분에 이렇게 달아가지고, 무슨 느낌인지 알죠? 커튼 이렇게 쫙 내려오면 그 꼭대기 부분에 이렇게 레이스 같이 다는 그런 아이예요. 아니면 그 행거 위에 먼지 앉지 말라고 이렇게 쭉 올려놓는 용으로 사용해도 되고 그런 아이인데, 자수가 너무 예쁘잖아요. 색감이. <coughs> 아이고, <coughs> 아우 먼지 날려. 벌써 끝났네요. 그렇게 많이 샀는데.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아이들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프리벨라 빈티지 제 인스타 계정 오시면 조만간 구매하실 수 있어요. 크리스마스 특집은 아이들은 다음 주 안에 구매하실 수 있고, 그 외의 것들은 몇 주 안에는 나올 거예요. 그러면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예쁘고 재밌는 것들 들고 올 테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뿅!